저희 부산에 온 이유는 저희 유가네 닭갈비를 네 개 하시는 김봉제 다점포 점주님 만나러 왔습니다.
어, 네.
십 년 전 딱 이맘때쯤, 예, 십 년이요.
십 년?
네가 한번 겪어봐라. 괜찮다 해봐라. 음, 이런 식으로 서로 서로 가게의 문제점이나 고쳐야 될 거 그런 자리에서 되게 많이 하고 운동하고 땀 흘리고 그런 수직관계가 아니어가지고.
쉬는 날마다 상권 돌아다니면서 유동인구 얼마인지, 배달 상권에 리뷰가 다른 가게는 얼마나 됐는지 이렇게 다 확인해보고 애들한테 말해주고.
네.
오늘 소개해드릴 다점포 점주님은 부산에서 유가네 닭갈비를 네 개나 운영하시는 김봉제 사장님인데요.
네. 음.
제가 이천십구 년에 Z세대 자영업자가 온다 특집을 한번 이제 여러 Z세대 자영업자분들 인터뷰했는데,
음. 이십 대 사장님.
네, 그러니까 이분 사례가 재밌었던 게 본인이 Z세대인데 직원들도 다 Z세대 대학생 위주로 뽑는 거예요.
음. 네.
형동생처럼 같이 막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사장과 직원이 가족처럼 지낼 수 있다는 게 전 너무 신선했어요.
음. 실제로 저희가 부산에 직접 가가지고 사장님이 없는 다른 점포에 찾아가서 그 점장님을 인터뷰를 했는데, 사장님 대해서 할 얘기 없으세요? 하니까 아, 그 형은요, 자꾸 그 형은요 이러면서 아, 아니, 아, 사장님이라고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, 다시 할 거예요 이러시더라고요.
어,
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라고 했는데 아, 너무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형이란 말이 입에 붙어서 인터뷰인데도 이게 말이 쉽게 잘 안 나온다.
우리 경제 전반에서 뭐 밀레니얼 세대가 온다, Z세대가 온다, 이게 이제 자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.
네.
세대 교체가 되고 있는데요.
음.
기존의 X세대 또는 뭐 베이비부머 세대 사장님들도 계실 텐데 긴장하셔야 된다. Z세대 직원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우리가. Z세대 고객들도 마찬가지. 아마 오늘 Z세대 다점포 점주님 사례를 보시면 모범 답안을 좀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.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 밑에서 십 년 동안 같이 일했던 직원이 이번에 부산역점을 창업해가지고 초등학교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하잖아요.
네.
자영업에서 십 년을 배웠는데 <laughs> 공자월 맹자월 다 되는 거죠.
뭐 많이 읊을 수 있겠죠? <laughs> 네.
저희가 이제 다점포 점주분들 계속 소개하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. 기존 생계형 자영업자 밑에서는 오 년, 십 년을 일해도 직원밖에 안 돼요.
음.
점장조차 되기가 힘들어요. 다점, 그러니까 다점포 점주분들은 기본적으로 오토 운영을 하기 때문에 능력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자꾸 키워가지고 점장으로도 앉히고 또 그만큼 성과급도 주고 자영업에서 우수 인재를 육성하는 시스템이 구축이 되는 거예요.
점장은 사장님 본인이니까.
동기부여가 돼서 고객 만족으로 또 이어지고 이런 선순환 모델을 김봉제 사장님이 잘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부산까지 직접 갔다 왔습니다.
네, 저희가 부산에서 유가네 닭갈비 네 개 운영하는 김봉제 사장님 네 개를 전부 다 가봤죠. <laughs> 그 생생한 얘기 지금 바로 함께 떠나보시죠.
네.
오늘 저희 부산에 온 이유가 뭘까요?
저희 부산에 온 이유는 저희 유가네 닭갈비를 네 개 하시는 김봉제 다점포 점주님 만나러 왔습니다.
어, 네, 저희가 각각 나눠가지고 네 개 다점포를 모두 방문할 수 있도록.
네. 네, 수영점이랑 서면점, 저는 구서점이랑 동래역점.
그쵸? 음.
그래서 동래역점에서 최종적으로 만나서 김봉제 점주님 같이 인터뷰하겠습니다.
네, 출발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
같이 일한 건 언제부터?
같이 일한 거는 이제 스물세 살부터 시작.
점장님이 스물세 살부터.
예, 제가 스물세 살부터.
지금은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스물일곱 살.
아, 스물일곱 살. 한 사 년 네.
네, 사 년 정도 됐네요. 근데 이제 전역하고 갈팡질팡하고 있을 때 사장님께서 이제 어, 그러면 같이 일을 해볼래? 해서 일단은 그냥 알바만 하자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시작을 했거든요.
아, 네.
그냥 무작정 손님이 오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손님이 어떻게 해야지 좀 많이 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지 이 왔던 손님들이 안 빠지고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을까, 그게 가장 크다고 들었거든요. 이제 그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올 거고 그 다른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올 거고.
그런 노하우나 이런 팁 같은 거 있으세요?
아직은 잘 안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
아, 아직 안 가르쳐줘요?
<laughs> 아직 잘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. 웬만한 건 제가 결정할 수 있어요. 왜냐면은 네가 한번 겪어봐라는 독립을 해야 되니까 괜찮다 해봐라. 음, 이런 식으로.
음.
니도 이렇게 해왔으니까 뭐 괜찮은 애 있으면 니도 그런 친구들을 키워서 니랑 같은 크루를 만들어봐라.
어.
십 년 전 딱 이맘때쯤, 예, 십 년이요.
십 년? <gasps>
한 십 년 전에 봉제님이 서면 롯데 매니저로 있을 때 같이 일했습니다.
아.
초반에는 뭐 별로 그런 거 없었는데 계속 지내다 보니까 나름 자기만의 가치관이랑 앞을 내다보면서 좀 길을 조금 생각을 해놨더라고요.
음, 음.
좀 끌어들이는 능력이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뭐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는 책임을 좀 지는 게 좀 강합니다.
어.
네, 그런 부분에서 좀 신뢰가 조금 많이 있죠.
음.
예.
어.
다른 일도 하고 전 학교 다니면서 뭐 그냥 이제 아르바이트로 시험시험 나오고 그랬어. 아르바이트나 이럴 때는 점장들이 보고 있으면 하는 게 없습니다. <laughs> 맨날 네, 월급 루팡이라 해야 되나?
<laughs> 아, 네네.
어, 그래가지고 좀 인건비 낭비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, 직접 근데 점장 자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신경 써야 할 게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진짜 엄청 바쁘더라고요.
아. 어.
저는 조금 굉장히 봉제 형님이 좀 좋은 게 자기가 사장이지만은 이제 점장한테 가게를 좀 맡겨놓고 제가 책임을 지고 이제 막 굴리다 보니까 뭐 이런 부분에서 제가 하나하나씩 배워가는 게, 위에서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은 봉제 형님은 이제 해봐라 해가지고 알아서 하다가 제가 뭐 하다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뭐 또 제 나름대로 해결책을 강구해보고, 만약에 제 선을 좀 넘어선 거다 싶으면은 이제 제가 물어보면서 막 이렇게 하면 또 가르쳐주고 하니까 그게 저도 앞으로 자영업을 함에 있어서 너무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.
네. 음. 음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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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. 음. 초기 창업 비용이나 이런 거 없이 매장 하나를 전체로 운영해 본 경험을 갖게 되신 거잖아요.
네. 네.
앞으로도 좀 쌓아 가실 거고.
네.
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네, 엄청 값진 경험이고, 만약에 제 가게를 차려서 나간다 치더라도 이 경험들이 진짜 무시 못할 것들이, 그게 진짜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음. 진짜 인센티브 이런 것도 받으세요?
챙겨주시는 편입니다.
음, 뭐가 딱
매출 기준이 아니라 순이익이 얼마 이상 됐을 때 얼마 이렇게.
더 자세한 건 약간 영업상 기밀이라서.
네. <laughs> 사업적인 머리가 굉장히 좀 뛰어납니다.
어,
이제 뭐 생각지도 못했는데 뭐 어떻게든 뭐 하나로 더 팔 수 있게 좀 매출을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게 이 위기가 있으면은 그때그때마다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오시더라고요.
어, 어,
배달 같은 경우에는 최소 주문 금액이 있었습니다. 애매한 금액인데 일 인 가구들은 시켜 먹지 못합니다. 보통 그 최소 주문 금액을 맞추려면 생각지도 못했는데 최소 주문 금액을 낮추고 배달료를 조금 올렸죠.
음,
주변에 일 인 가구들이 엄청 많은데 이 인분 시키고 다 못 먹고 버릴 거면은 최소 주문 금액 낮춘 만큼 뭐 배달료가 조금은 붙지만은 이전에 비하면 그래도 구천 원 뭐 이렇게는 절약을 할 수 있으니까.
어.
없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사회생활.
사회생활이 이렇게 무섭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네.
고생하셨습니다.
그러니까 저희 이제 유가네 자체가 이제 좀 젊은 층들로 많이 오고 가게 분위기도 좀 뭔가 밝아지는 분위기도 있어가지고 이제 대학생들 위주로 많이 쓰고 있어요. 대학생들 이제 시험 기간 같은 경우에는 시험 공부하게 좀 빼주고 배려해주다 보니까 애들이 일도 오래 하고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오는 것 같아요.
그런다더라고요.
그러니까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해가지고 계속 와서 확인, 가게 매장 확인하고 이제 안 돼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뭐 와서 체크해 준다든지 혹시나 바꿔야 될 부분 있으면 와가지고 체크하고 바꿔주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.
음, 음,
네, 저도 있죠. 일단 상황을 좀 더 보고 저희가 이제 가게 오픈한 지 일 년밖에 안 돼가지고 좀 더 자리 잡아놓고 좀 이제 직원들도 많이 뽑아놓고 하고 그러고 다시 이제 가게 차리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
네.
근데 저희는 이제 가, 그러니까 모든 매장 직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좀 자주 친하고 하니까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런 쪽에서 이야기 많이 하죠.
어떻게 하면 좋겠냐. 음, 음,
가게 언제 하고 싶은데 일단 뭐 나중에 상황을 보자 뭐 이렇게 하면서 서로 서로 이야기를 많이 하고.
음,
근데 그러니까 저번에도 각 매장들 모여가지고 이제 뭐 족구도 하고 다른 스포츠 같은 거나 하고 아니면 이제 회식 같은 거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야기하고. 근데 거기서 좀 되게 가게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. 서로 서로 가게 문제점이나 뭐 장단점 같은 것들 좀 고쳐야 되고 그런 자리에서 되게 많이 하고 운동하고 땀 흘리고 그런 수직 관계가 아니어가지고 한 십 년 동안 일하는 형들도 많고 하니까 예, 부산역 지금 사장된 재현이 형이나 이제 이런 형들 보면 십 년 동안 다 같이 일해가지고 강압적이지 않았어요.
어, 예.
시간 뭐 이렇게 모이자 모이자 할 때도.
드디어 유가네 동래역점에 갔습니다. 김봉제 점주가 처음으로 자기 매장을 했던 네 개 매장 중에 일 호점이죠. 본점이고, 아, 여기도 이 층이네요. 어, 올라가겠습니다. 굉장히 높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이제 촬영 좀. <laughs> 오,
낮에 가서 해주가 판닭갈비가.
지금 벌써 배달 주문이 들어오는 거예요?
네, 저희는 이제 열한 시 오십 분부터는 이제 배달도 시작하고 이렇게 하니까, 아, 열 시 오십 분부터 이렇게 시작하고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일 시작하고, 손님은 이제 뭐 열 시 오픈하면서부터 뭐 하고.
아, 네. 어, 어, 어. 아, 이런 식으로 담아서 나가는구나. 저희 피피엘 아닙니다, 이거. <laughs> 아, 이게 그 혼밥 세트예요?
아니요, 이거는 볶음밥 메뉴야.
아, 볶음밥 세트? 어, 매장이 엄청 넓네요.
네, 저희는
와.
넓어요. 딴 매장들에 비하면.
여기가 점주님의 첫 매장이잖아요.
제 명의로 된 매장은 제일 처음 매장.
그쵸, 예. 아, 맛있겠다.
예전에는 이렇게 직접 앞에서 많이 이렇게 볶아주고 퍼포먼스도 많이 준비하고 했는데, 요즘은 또 이제 뭐 점심시간 때 직장인들도 많이 오고 하다 보니까 조리해서 앞에서 바로 가져다 드리는.
예. 음. 그리고, 네, 했어요. 어, 좀 심하게 미화된 것 같은데요. 매경이코노미 기사도 있습니다. 유가네 배달함.
아, 네, 이제 적금이랑 이런 거 꾸준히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준비는 하고 있어요. <laughs> 네.
음,
제 쉬는 날마다 상권 돌아다니면서 어떤지 확인해보고 밖에 유동인구 얼마인지 배달 상권의 리뷰가 다른 가게는 얼마나 되는지 이렇게 다 확인해보고 애들한테 말해주고 이렇게 하고 있죠.
어, 어,
네.
그러니까 처음 오픈했을 때부터 매출이 이제 점점 오른쪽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식의 보이고 있어서, 오히려 이 괜찮은 친구 같은 경우는 십 년 넘게 일을 하면서 그만큼 또 내공이 쌓여있던 친구고, 그러니까 폐점률을 좀 줄일 수 있죠.
다행이네요.
아무래도 이제 일을 오래 했던 직원들 같은 경우는 산전수전 다 겪어봤다고 해야 되나요? 이럴 때는 어떻게 하니까 이게 돌파구가 생기더라는 거를 뭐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경험을 한번 한 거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, 오히려 애들한테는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삼성전기 다니다가 그만두고 다시 이제 같은 유가네라도 우리 가게에서 먹고 같은 유가네라도 다르게끔.
어, 어. 피라미드 사업 하세요?